안녕하세요. 오늘은 일흔여덟 번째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체 게바라 평전이라고 하는 책, 이렇게 아마 보셨는지 모르지만은 에, 제가 이 책을 샀던 때가 이천 년도니까요. 그때 당시에 이제 운동권이 에, 활발하게 에, 활동하던 그때인데, 에, 도대체 운동권에 있는 그런 이 청년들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저렇게 어, 활발하게 활동하는가. 그리고 이제 대학생들이 그때 당시에 이 책을 어, 청, 예, 많이 이렇게 읽었던 그런 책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그때 책을 사서 보면서 좀 약간 코스, 코웃음을 이렇게 쳤죠. 아, 저 이런 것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하다니, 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 이 책은 뭐 지금까지도 꾸준하게 이렇게 운동권에 있는 학생들은, 운동권에 있는 사람들은 물론이지만은 굉장히 뭐 어떻게 보면 우상적인 존재라고 볼 수가 있죠. 에, 그래서 이 책을 이렇게 예, 예, 서평을 하면서 에, 이 사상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예, 무서운 건가라고 하는, 에, 그리고 이 편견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가 이제 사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뭐 종교라든지 이런 걸 편견을 가지고 한쪽으로 빠진다고 하면은 에, 그 이 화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예, 있을 수가 없죠. 우리가 모하메드 교회에서 뭐 칼은 칼, 이는 이 이렇게, 에, 하는 것도 바로 이제 한 편견주의에 빠진 것이죠. 그래서 에, 우리가 이런 이 사상적인 것은 이 편견보다는, 예, 서로 아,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어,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다, 다른 사상을 가질 수 있다는 걸 좀 이해를 하면, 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은 에, 이, 예, 이제 체 게바라가 이게, 예, 스스로 쓴 책이 아니고, 어, 장 코르미에 에이에라 기벨이라고 하는 이분이 이, 이 게바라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 이 죽은 이후에 삼십 년, 예, 여러 자료를 수집해서 자기가 그, 어, 이렇게, 예, 그분의 행적에 대해서 뭐, 어, 자서전이라면 좀 이상하지만은 그 책을 그대로 이렇게, 예, 옮겼습니다. 에, 장 코르미에는 일간 파리지앵의 전문 기자로서 체 게바라에 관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한 전문가로 인정을 받아왔다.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그는 게바라에 관한 자료들을 수집하기 시작했다. 그것을 집대성한 이 책은 프랑스에서 출간되자마자 오랫동안 베스트셀러의 자리를 지켰고 세계 각국에서 번역 출간되어 큰 반향을 일으켰다. 이 책에서 그는 체 게바라에 대해 남겨진 모든 자료를 일괄해서 엮어놓고 있다. 체 아버지를 비롯해 체가 살던 생전 관계했던 수많은 사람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생생한 그의 모습을 전했고, 전하고 있으며 그가 남겨놓은 편지글이나 잡문들은 거의 대부분이 이 책에 실려 있다. 천구백팔십일 년 남아메리카를 여행하며 체 아버지, 에르네스트 네스토 린치를 만난 것은, 만난 것을 계기로 채 일생을 더듬는 긴 여행을 시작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피에르 어, 리샤르와 함께 체에 대해 에, 말해다오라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으며 이후 수년간 체에 관한 연구에 할애하여 많은 저술을 썼고 천구백구십오 년 체 게바라를 이게 썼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이천 년도에 이렇게 에, 이 번역을 해서 에, 낸 책인데요. 아, 이 책을 보시면 이제 앞에 이 체 게바라가 이제 사진 찍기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제 사진들을 이렇게 삽화들을 이렇게 앞에다가 이 넣어놨습니다. 활동 어린 시절부터 쭉 이제 성장하면서 그가 결혼했던 사진이라든지 또, 어, 이제 그가 이제, 이제 이제 전투를 했던 그런 장면이라든지 이런 거예요. 예, 이 사진은 아마 이 체 게바라의 아마 예, 총, 그 총괄하는 그런 이 초사, 예, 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예, 덥수룩한 이 수염, 예, 이 담배를 물고 있는, 그리고 이 쭉 이렇게 책에 대해서 예, 설명을 하는데 이 사진을 찍기를 좋아하는 게바라의 모습을 이렇게 설명을 해놓고 있어요. 에, 이분이 이제 책을 쓰게 된, 에, 그 서문을 좀 읽어드리는 게, 이게 지금 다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굉장히 기, 예, 분량이 많고 그러기 때문에 서문에 보면은 일 여 년 전부터 뒤쫓던 볼리비아군에게 생포된 체 게바라는 천구백육십칠 년 시월 구일 볼리비아의 차코라는 마을에 있는 라이게라라는 조그만 학교에서 서른아홉의 나이로 사살이 되게 되죠. 덥수룩한 수염에 비쩍 마른 그의 모습은 그 옛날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생을 마감한 또 다른 채, 즉 예수 그리스도와 끔찍하리만큼 닮은 모습이었다. 아마 작가가 보는 그런 견지에서 그렇겠죠. 그 둘이 다 평등을 위해 투쟁한 박애주의자들이었다. 그러나 체 게바라는 선택했던 길은 팔레스타인의 유대인 예수가 걸어왔던 평화로운 노정과, 노정과는 거리가 멀었다. 바티스타 정권을 몰아낸 뒤 천구백오십육 년 말 멕시코에서 어머니에게 보낸 편지에 이런 구절이 있다. 저는 예수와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저는 힘이 닿는 한 모든 무기를 동원해서 싸울 겁니다. 저들이 나를 십자가에 매달아 두게도 하지 않을 것이며 어머니가 바라는 방식대로 하지 않을 겁니다. 그때 채의 나이는 스물여덟이었다. 신을 믿지 않았던 그는 오직 인간만 믿었다. 그는 늘, 에, 그의 어머니는 이제 신을, 뭐 이제 예수님을 믿었는데 그는 전혀, 어, 그런 거 믿지 않고 우리 인간으로, 예, 사람만 믿은 거죠. 늘 그렇지만 사람만 믿었지만 사람에 의해서 또 배신을 당하는 그런 좀 아이러니한 일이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추구하였다. 그것이 비록 이루어질 수 없는 유토피아를 쫓는 것이라 해도 그는 자신의 신념을 위해서 노력하는 강인한 정신과 용서를 갖고 있었다. 체가 죽은 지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 동, 동시대의 인들의 마음속에 신화로 떠돌고 있던 그는 아직도 여전히 신선하게 다가오고 있다. 가치가 전복되고 기계가 중심이 되어버린 파편화된 세계 속에 사는 지금의 젊은이들에게 그는 새로운 길을 제시해주고 있다. 체는 심장을 가지고 있었다. 그것도 아주 뜨거운. 그는 모든 사람을 위해 그의 뜨거운 심장을 쓰고 싶었다. 그러나 당시의 두 강대국 미국과 소련의 비밀 경찰들은 이 영원한 돈키호테의 분신이자 우리 시대의 혁명가 체 게바라의 피를 안데스 산맥에 뿌리도록 만들었다. 사실 최근 수년간 체 게바라를 다룬 이 책에 큰 관심을 보인 편집자는 거의 없었다. 예, 그 이유는 이제 뭐 이렇게 공산주의가 몰락을 했는데 그것에 관심을 두는 게 이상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기독교들이 전사 그리스도로, 전사 그리스도로까지 불리는 그의 재조명과 명예회복을 위해 지금 프랑스를 비롯한 세계 각지의 예술가와 화가, 조각가, 사진가들은 루비엘 광장에서 출발하는 자유행진을 계획 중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직도 추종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그런 예, 얘기죠. 그래서 이제 에, 에, 이분이 이제 에, 저, 그, 그 프롤로그에서 잠깐 또 이제 설명을 보면 에, 보름이 가까워지던 어느 겨울밤 파리에 머물고 있는 나는 일 년 내내 문 닫는 법이란 법이 없던 앙시엔 코메, 에, 코메디가에 있는 한 빵가게로 빵을 사러 가고 있었다. 무엇에 홀린 듯 갈증의 계곡에 인접한 새 제르맹의 방거리, 사람들이 미시시피강이라고 이름 붙인 개천 건너편으로 정처 없이 걸어가고 있었다. 재즈가락만이 사회, 사회 낙오자들을 깨우는 번드레, 버드랜드 뒷골목, 이 시간은 그들도 빵을 찾아 나설 때였다. 그때 카네트가의 프렌, 프린시세스가 만나는 모퉁이 새 제르맹과 성 쉘피스 성당 사이에 있는 한 건물 벽에서 치열한 지지자들이 전사 그리스도라고 이름 붙여놓은 십자가를 안고 있는 그림을 보았다. 그림 속의 인물은 바로 체 게바라였다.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그곳에 웅크리고 있던 한 남자가 어둠 속에서 은둔하고 있는 설교자처럼 말했다. 그는 다시 돌아올 겁니다. 그는 감격에 겨운 눈빛을 하고 있었다. 제 아무리 어둠컴컴한 밤일지라도 그는 저 하늘의 별로 늘 떠 있어요. 진정한 목자, 체라는 이름의 별로. 잠자리에 돌아온 나는 빵을 몇 조각 먹다가 그 꿈을 계속 꾸기 위해 잠이 들었다. 그 아득한 꿈 같은 경험이 있고 나서 몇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나는 아바나로 갔다. 함께 갔던 유럽 기자 친구들과 떨어져 나는 발라데로 향했다. 디퐁 골프장에 펼쳐져 있는 해안가에 열대 태양이 까맣게 그을린 소, 소련 우주비행사들의 스윙 연습을 하고 있었다. 체 게바라의 사진이 많이 찍었던 알베르토 코르다와 동행하는 것은 유일한 일이었다. 그는 크리스찬 디오르의 모델로서 천구백육십 년대 말 파리에 벌어졌던 학생운동 때 나와 함께 동참했던 위대한 여전사.
노르카의 전 남편이기도 했다. 전광석화처럼 예리한 시선을 가졌던 코르다는 결코 금전과 타협하지 않았다. 어떠한 상업 유혹에도 굴복한 적이 없었던 이 통큰 사내는 자기만이 인정하는 대장을 기록으로 남겨두기 위해 늘 준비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었다. 내가 심한 갈증과 싸우고 있을 때도 그는 자신의 존경하는 쿠바의 대장처럼 술을 마시지 않고도 포도주에 기분 좋게 취한 것처럼 행동할 수 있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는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나는 그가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천구백육십팔 년 피델 카스트로의 공식 사진사로 세계 각지를 동행하며 겪었던 각종 고생담을 들었다. 그가 외밍, 에, 그는 헤밍웨이가 한창 바다 낚시로 이름을 날릴 때 피델과 제와 함께 고기를 낚던 당시의 정황도 자세히 이야기해 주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은 동안 같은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우리를 사이에 모종의 이 암묵적인 공포감이 싹트고 있었다. 만조가 되어버린, 되어 한꺼번에 돌아온 배들의 어수선한 낡은 선창, 선창에서 코르다는 나에게 에르네스토 케바라의 아버지를 만나게, 만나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다. 그는 말레콘 해변을 따라가다가 혁명의 주역들과 그 인척들을 모여 살고 있는 마라, 마라마르가로 들어갔었다. 우리는 헤밍, 헤밍웨이가 노인과 바다에서 모델을 삼았다던 그레고리오, 그레고리오 푸엔테스 노인과 함께 그 집을 찾았다. 아들이 친근하게 비에호에라고 불리던 모습대로 아버지 에르, 에르네스토는 테라스에 있는 흔들 의자에 평온한 모습으로 앉아 있었다. 약간 럼과 탄산수와 약초가 담긴 컵을 쉼없이 들이면서 그는 마치 아들이 여전히 살아있는 듯 생생하고 현란한 말투로 이야기를 했다. 우리는 한 집안 가족사를 손에 잡힐 듯이 보고 있는 느낌이었다. 거의 네 시간이 넘는 긴 이야기 속에서 케바라 노는 이 라틴 아메리카의 혁명의 불길을 다시 지피우기 위해 또 다른 책, 에, 체들이 머지않아 나타날 확신을 우리에게 인식시켜 어, 기라고 하는 듯 했다. 사람을 끄는 이 낭만적인 기질의 노인과 만날 다시 만날 기약을 하면서 헤어졌는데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유명한 코미디언 피에르 리샤르와 체의 흔적을 찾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에 그것을 찾았을 때는 그는 이미 세상의 사람이 아니었다. 그 두 사람의 에르네스토 케바라는 우리의 작품 위대한 저편에서 다시 모습을 드러내는데 나는 그 작은 프로그램을 완성하는 과정에서 체의 딸인 일다와 체의 형제 같은 우정을 나눴던 알베르토 그라, 어, 그라나도를 만나는 행운을 얻었다. 사랑과 우정으로 빚은 소중한 생명을 잉태하듯이 우리의 이 책은 엘체라고 불리던 따뜻한 마음이 깃든 강철 같은 영혼을 가진 한 거인을 기리는 우리 세 사람의 마음에 탄생시킨 결과물이다. 그래서 아바나와 파리를 오가며라고 하는 장 코르미에가 이제 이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평전을 쓰기 위해서 그는 이 파리에서 이제 이 그곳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제 강행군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자료 수집을 위해서 뭐 한 삼십여 년 모집했다니까 굉장히 한 십여 년 모집했다니까 굉장한 것이죠.
그래서 그거를 이 평전을 쓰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책에 이제 그 목차에서 나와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요. 이 책의 내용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제일 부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이 프로그램을 소개했고요. 제일 장 천식을 앓는 아이, 게바라는 이제 천식, 아주 아이가 이제 천식을 앓았는가 봐요. 제이 장 포데로사 투를 타고, 제삼 장 추카, 추키카마타에서 얻은 계시, 제사 장 미추픽추, 제오 장 나환자들의 빛 산파블로, 제육 장은 플로리, 플로리다에서, 제이 부 일다 가데와와 피켈 카스트로, 이 카스트로와 관계가 이제 이렇게 깊었죠. 그래서 쿠바를 이렇게 뭘 할까요? 독립한다 할까요? 그럴 때 같이 이렇게 전투에 참여했습니다. 아메리카 병사가 가야 할 일, 허니문, 마리아 안토니아 집에서 만남, 예, 일디타. 제삼 부에서는 그란마호에 탄 여든두 사람, 갑판 위의 의사, 이 게바라는 의사였습니다. 알레 그리아, 그리아텔피오 선택, 미련한 군의관, 쿠바 국민에게 고함, 새로운 무기, 대장의 별, 로시난테를 탄 돈키호테, 잘 싸우기 위해서는 잘 배워야 된다. 제사 부는 서쪽으로 공격 개시, 에, 카밀로와의 전쟁놀이, 산타클라라. 제오 부는 전쟁은 끝나고 아바나에서 이방 공산주의자가 어디 있소. 제이십사 장에는 장터에 기려진 부처, 양대 블록 사이에서 다투무간다. 제육 부에서는 어, 볼리비아의 계략, 에, 체가 사라지다, 볼리, 에, 볼리비아의 일, 에, 일기, 인간은 꿈의 세계에서 내려온다. 이렇게인데, 사실 이 게바라는 이제 볼리비아에서 어, 잡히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총살을 당하게 되는데 그 일정을 이렇게 쭉 뒤쪽에 에, 소개해놨습니다. 그가 총살 당할 때 이제 사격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의 눈빛 때문에 사격을 제대로 정조준하지 못하고 했다고 하는 겁니다. 강렬한 그 눈빛이 두려워서 그래서 에, 그것에 참여했던 에, 사람이 결국 어, 예, 자살을, 투신 자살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이 이렇게 에, 남겨져 있습니다. 에, 이 책을 번역했던 이제 에, 그 이, 저자의 글을 다 읽어드리지 못하지만은 잠깐 이 소개한다면 아마 이 책을 도움이 될 거예요. 스페인에서 체라는 단어는 가벼운 혹격 정도로 여겨지는 평범한 말이지만은 게바라라는 성이 붙는 순간 그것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커다란 울림으로 다가온다. 천구백이십팔 년 아르헨티나 출생, 의사에다 혁명가, 게릴라 전술가, 쿠바 국립은행 총재, 재무장관, 외교관에다 뛰어난 저술가 등 보통 사람이라면 일생에 한 가지도 이룰까 말까 한 다양한 일들, 일들을 그것도 삼십구 년이라는 짧은 생에 이뤄낸 사람. 이 게바라가 그런 사람이죠. 역자가 체 게바라를 처음 알게 된 것은 천구백팔십삼 년도 말, 기억이 확실하다면 이었다. 지금은 좀 나아졌지만 당시만 해도 쿠바는 우리에게 너무도 낯설고 멀게만 느껴지는 나라였다.
그해 공산권인 쿠바에서 열린 세계 여자 배구대회를 우리나라 티비 사상 처음으로 중계한다고 해서 떠들썩했다. 그리고 그 경기가 열린 체육관의 정면 벽을 커다랗게 장식한 포스터에 박힌 인물이 바로 체 게바라였다. 베레모를 쓴 그 유명한 모습을 처음 접한 사람은 누구나 그랬겠지만 그러리라고 확신한다. 나 역시 무척이나 강렬한 인상을 그에게 받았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스페인어를 공부한다는 학생들조차 체 게바라라는 인물에 대해서 전혀 무지한 형편이었다. 천구백팔십 년이라는 암울한 상황을 고려한다 해도 체 게바라에 관한 자료는 너무나 빈약했다. 그로부터 십수년이 흐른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에 갑자기 체 게바라라는 이름이 버젓이 우리나라 공중파 티비를 통해서 오르내리게 되었다. 그 해는 체 게바라가 볼리비아 산중에서 사망한 삼십 주기가 되는 해로서 서구에서 체 게바라 열풍이랄 만큼 바야흐로 그에 관한 새로운 조명 작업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을 때였다. 그러나 체의 이름을 딴 시계, 심지어는 맥주까지 등장하는 놀라운 자본주의의 이력을 보면서 우려, 우려의 눈길을 보냈던 사람들이 그쪽에서 적지 않았던 모양이다. 당시 체를 다룬 서구 언론인들의 목소리 중 상당수가 상업화되고 자못 신비스러기까지 되어버린 체의 우상화 작업을 냉전히 돌아보고 올바른 시각을 지닐 수 있도록 노력하는 움직임이 있었다. 프랑스 언론인인 장 코르미에가 쓴 이 책 역시 그러한 맥락에서 읽어보아야 할 책이다. 저자 장 코르미에는 파리지앵을 비롯해 프랑스 유수한 언론 매체에 글을 쓰고 있는 저명한 언론이었다. 천구백구십오 년 초판이 발간되자 화제를 모았던 이 책, 이 책에 대해 수많은 서평들이 쏟아져 나왔다. 그 중에 전사 그리스도, 베레모를 쓴 제임스 딘이라는 등 체 게바라에 대해서 덧붙여진 신비로운 이미지 뒤에 감춰진 인간 체 게바라의 모습, 에, 참모습을 되살리려는 저자의 시도에 주목하고 있는 것이 많다. 그가 쏟아져 나온 체 게바라 관련 서적 중에서 이 책이 오랫동안 베스트셀러를 자리, 예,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고 본다. 우리나라에서야 말할 것도 없고 게바라가 활동했던 라틴 아메리카, 유럽에서 게바라에 대한 광, 에, 객관적이고 냉철한 저작물이 만큼, 저작물일 만큼, 에, 그만큼 드물었던 것이다. 이 책의 미덕은 무엇보다 십 년 전 넘는 준비를 통해 얻어진 풍부한 자료들이다. 가끔은 도를 넘는 게 아닌가 할 정도로 체에 대해서 열렬한 애정을 숨기지 않는 저자는 체 게바라의 제이의 조국이라고 할 수 있는 쿠바는 물론 체 게바라가 게릴라 투쟁을 벌였던 지역을 몸소 답사하는 열성을 보였다. 그리고 체의 일생의 중요한 의미를 차지했던 맏딸 일다와 청소년 시절의 꿈과 이상을 공유했던 친구 알베르토 그라나도의 적극적인 협조를 바탕으로 이 책을 완성하였다. 엄밀히 말, 얘기하자면 이 책은 역사서도 아니며 정치적 저작물도 아니다. 체 게바라의 게릴라 전술을 논한 책이나 경제정책, 외교정책 다룬 책은 확연히 구분된다. 오히려 소설처럼 술술 익히는 한편의 아름다운 논픽션에 가깝다고 해야 하겠다. 그렇습니다. 이 논픽션에 거의 가깝다고 해야 되죠.
어, 따라 따지고 보면 체 게바라는 인물 자체의 삶이야말로 그 어떤 소설보다도 극적인 한편의 소설이 아닌가 싶다. 게, 게바라를 그 시대의 가장 완전한 인간이라고 부르는 사르트르의 평전, 평가가 아니더라도 자신이 수행한 그 임무를 체 게바라 이상으로 완벽하게 해낸 사람은 찾기가 쉽지 않다. 그것이 게바라의 아버지, 예, 아버지인 에르네스토 게바라의 표현을 빌자면 진실에 대한 광적인 애정에서 나온 것일지 모른다. 역설적이게도 채 가장 인간적인 모습은 이런 완벽주의 자신의 행하는 일들 속에서 자신의 신조에 배치되는 일체 경우를 타협하지 못하는 그러한 완고함에서 찾아볼, 찾는지도 모른다. 작가이자 역사가인 앤드류 싱클레어가 지적했듯이 체 게바라의 다른 사람들의 차이는 자신의 생각을 실현하기 위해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는 어떠한 경우에도 자기 생각을 스스로 실현해, 실현시켜 나갔던 것이다. 이 책이 아무리 애정을 갖고 쓰여진 책이라 해도 체 게바라는 한 인간의 장음과 단점을 찾아내는 것이 독자의 각자의 몫이다. 혹자는 이렇게 말하는지 모른다. 사회주의가 붕괴된 것도 도대체 언제인데 더군다나 무장투쟁을 하겠다고 밀림에 들어간 게릴라 지도자의 얘기에 관한 우리 시대에 무슨 울림이 줄 수 있느냐고. 그러나 시대는 변해도 진실은 영원, 영원하다. 누추해질 대로 누추해진 우리의 모습 속에서 지극히 완벽하고 치열하게 살다간 한 인간의 드라마 같은 삶의 이야기는 현실에 안주하고 있는 우리에게 폭풍 같은 충격을 던질 것이다. 때로는 체가 남긴 이런 한마디가 신선한 청량제처럼 정신을 번쩍 들게 할지도 모른다. 우리 모두 리얼리스트가 되자. 그러나 우리 가슴 속에 불가능한 꿈을 가지자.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저, 이, 이, 이 지금 번역했던 이분이 말한 것이 이 책 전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책을 이렇게 읽으면서 동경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됩니다. 아, 이런 일에 이런 열정을 가지고 투쟁했던 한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다, 이렇게 다변화하고 어, 이 사람들이 각기 다른 개성이 다른 이러한 시대 속에서 추상적인 인물로서 이렇게 에, 보는 것은 예, 이제 저 개인적으로 좋지 않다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이렇게, 에, 이렇게 서평을 하면서 인간이란 이제 한 어떤 사상과 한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된다면은 어, 그 어떤 게, 에, 그 일도 해낸다라고 하는 그런 것인데, 에, 과연 이렇게 사상을 평가할 때 우리가 공산주의냐 자본주의냐 사상이 어떤 것이 좋느냐라고 하는 평가는 사실 우리 자신들이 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에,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이 게바라를 읽어보면서, 체 게바라 평전을 읽어보면서, 아, 이런 그 이 강인한 에, 불굴의 정신을 가지고 활동했던 그런 한 인간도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는 것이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